그 다음에 이제 능행을 하는데 앞에는 누가 가고 그 다음에 가마가 어디에 서고 말은 어디로부터 타고 이걸 다 정해놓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말을 잘못 다뤄가지고 좀 빨리 갔어. 태종이 돌아오자마자 그걸 갖다가 능행의 규칙을 어겼다고 그래가지고 징계 조치하고 감옥에 가둬. 그러니까 얼마나 무섭냐고. 그러니까 그거를 절대로 실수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례를 지낼 때도 술을 담그는 담당관이 그 술을 잘못해가지고 그 술의 맛이 이상하다는 거야. 그래 걔 책임지고 감옥에 보내. 그렇게 되니까 일벌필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일의 책임을 다 못했을 때는 분명히 그걸 과오를 물어가지고 엄벌에 처한다는 거야. 그럼 잘하면 어떻게 했느냐? 그걸 갖다가 다시 승진시키거나 좋은 데로 배려. 바로 이게 이재명의 전술이에요. 공무원을 장악하는 방식. 학생 장악하는 방식도 마찬가지예요. 저 원리를 이용해갖고 전체를 장악하는데 저런 원리를 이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저런 지혜가 저 속에 다 숨겨져 있는데, 그것 중에 이제 이성계 때는 무관들이 칼을 휘둘러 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왜구가 일어나 가지고 전투를 하고 이랬으니까 필요한 사람들이 다 무관이잖아. 장수들이 이런 사람들. 그러면 장수들이 수성을 할 때, 그러니까 나라를 지키고 그렇게 이제 합리적으로 토론을 해서 나라를 이끌 때는 무인들이 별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무인이 실제로는 별 필요. 근데 무인들은 답답한 거야. 이게 이제 이렇게 있으면. 그러니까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고 무슨 반란을 주도한다거나 파벌을 만든다거나 술 먹고 뭐 깽판을 친다거나 이렇게 하니까 그런 걸 어떻게 크게 걸러낼 것인가. 이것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이 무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뭘까요? 이렇게 앉아 있는 거야. 제일 싫어해. 아니, 활 쏘고 막 짐승을 쫓아서 가고, 어? 이렇게 신나는 칼도 있는데 왜 그걸 꼭 눌렀냐고. 꺼내갖고 휘둘러보고 이래야잖아. 근데 이렇게 앉혀만 놔. 이 앉히는 방식이 뭔고 하니 저게 제례야. 밤에 다 똑같이 해서 앉아갖고 졸으면 안 돼. 다 이렇게 앉아갖고 끝까지 이게 1시간, 2시간, 아니, 일어나지도 않아. 이재명이 막 4시간씩 한다잖아. 그러니까 저 원수 같은 놈이 빨리 끝내고 <laughs> 나 가야 되는데 왜 저렇게 오래 앉아서 얘기할까? 못 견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에서 다 걸러내. 그러니까 그 무인의 괄괄한 성격을 다 거기에 이제 오래 앉아있게 적응된 사람만 무관이 되는 거야, 이제. 그런 슬기로운 장치를 통해서 걸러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바로 태종이 정말로 현명했다. 그러니까 그런 방식을 써가지고 무관들이 다 그와 같이 하는 방식을 했다. 이게 너무 강의를 열심히 들으니까 이게 빨리 끝낼 수가 없어요. 아니, 재미없다고 시그널을 날리라고 하는데도 아무도 안 날리고. 아, 정말 저는 힘듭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것까지만 좀 설명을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너무 좋죠? 아, 2부? 나 2부 싫어하는데. <laughs>